저희 지금 한 6시 정도, 6시 5분 정도 됐고요. 지금 보니까요. 여기도 무고 배추, 어우, <laughs> 배추가, 아니, 배추가요. 이거 거의 튀어나오기 일보 직전인데, 이거 뺏겨야 되지 않아요?
안 돼, 벗기면. 벗기면 좋은데,
벗기면 지금 또 벌레 생기죠.
벌레가 금방 생기더라고.
아, 지금 이게 배추가 지난주에, 거의 지난주 영상 보면 되게 작았는데, 일주일 사이에 이렇게 커요?
어우, 야, 일주일 만에, 어, 너무 많이 컸네.
오이? 근데 저희가 지금 이게 배추 벌레 먹지 말라고 망사 해놨는데요. 지금 이거 안 뺏기고 일주일 더 놔두시는 거죠?
끝까지 둘 거예요.
아, 끝까지 둘 거예요?
오므려질 때까지.
아, 오므러질 때까지.
어, 어, 어.
아, 예.
요런 거를 이제, 요렇게 지금 넘어오는 거를 결구라 그래. 결구된다 그러거든요.
어떻게 넘어오는 걸요?
모아지는 거 이제, 안쪽으로 좀 여기 보면은 소가 막 모아지고 그러잖아요.
아, 모아지는 걸 결구. 예. 아, 중간에요?
중간에 이렇게 모아지는 거를 결구된다 그러는데,
결구, 결구. 아, 그럼 결구가 완성될 때 우리가 이거를 망사를 벗기는 걸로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왜냐하면은 그 안으로 벌레가 들어가면은 벌레가 그 모아진 상태에서 그 안에서 벌레가 자라면서 똥을, 그러니까 모아진 상태에서 그 안에 벌레가 들어가면 그 안에서 따뜻하기 때문에 죽지 않고 계속해서 갉아먹고 똥 싸고 하면은 배추가 망가지거든요.
예. 예. 자라잖아. 아, 결구 안으로. 예. 예. 아. 아, 그러면 저희는 그 결구가 모아질 때까지, 네, 두는 걸로.
일단 모아질 때까지 하는 거고. 네.
앞으로 얼마나 더 있어야 될까요, 그러면은?
어차피 배추는 김장 때니까 김장 때까지 둬야죠.
네네네. 그러면은 저희가 지금 이게 이 망사 때문에 옆으로 막 이렇게 됐는데 딱히 이걸 뭐 어떻게 안 해줘도 돼요?
네.
안 묶어줘도 돼요? 옛날에 보면은 뭐 이래 묶고 막.
옛날에는 묶었는데 요즘 배추들은 자동적으로 이렇게 모아져요.
아, 그래요? 그럼 기다리면 되겠네요.
네네.
하여튼 저희 여기 보니까요. <laughs> 배추들이 많이 컸네요. 일주일 사이 어떻게 이렇게 클 수 있나 참. 비가 와서 그런가?
비가 와서.
다행히 현재까지 저희가 배추에는 별 큰 문제가 없이 지금 잘 자라고는 있습니다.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